여의도 타임즈 시간입니다. 개장 전에 아침에 나온 증권사 리포트 두 종목을 선정을 해봐서 설명해드립니다. 오늘 두 종목 선정 기준은요, 내년 실적이 더 좋을 거라고 하는데 그 이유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종목은 금호석유입니다. 자, 금호석유 같은 경우에는요, 지속적으로 증권사에서 목표 주가를 상향하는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 증권사에서는요, 내년 4분기 실적 굉장히 유의미한 결과를 낼 것이다라고 가늠하고 있었습니다. 일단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10%, 전 분기 대비해서도 10% 증가할 것으로 보여지는 상황이고요. 이게 중요하더라고요. 영업이익단입니다. 영업이익단에서 2,811억 원 정도 4분기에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사실 2,900억 원 정도가 11년도 1분기에 2,900억 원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그 육박한 수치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더 의미 있는 부분은 사실 전 사업부에서 정기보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정기보수 한 달간 한 그거를 제외한다면 사실상 영업이익이 3천억 원의 그 체력을 비축하는 것과 다름없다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내년에는요 3천억 원이 넘어갈 것으로 예상돼서 일단 4분기 좋은 신호탄을 내놓을 것이다라고 영업이익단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4분기에는 괜찮게 나올 수 있는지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릴 텐데요. 대표적으로 한국의 NB라텍스라고 해서 이 수출 단가가 오르면서 마진 추이가 좋아지고 있다고 하는데 이건 이제 니트릴 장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가벼우면서도 굉장히 단단하고 질긴 그런 장갑으로 위생용 장갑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대표적으로 NB라텍스 수출 단가가 높아지면서 마진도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역별로 봤을 때는 이 부분이 눈에 띄죠. 중국 쪽에서 수출 단가 가격이 급증하고 있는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전 분기 지금 이 정도니까 전 분기 대비해서도 급격히 급등하고 있는 상황들이 NB라텍스 수출 이 부분에서도 나타나고 있는 바입니다. 중국 시장에서도 그런 흐름들이 고스란히 나타나고 있는데요. 중국의 대표적인 위생용품 장갑 업체입니다. 여기 영업이익률이 거의 뭐 70%에 육박하면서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기도 했거든요. 그 업황에 대한 긍정적인 신호들이 역시나 나타나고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면은요, 이 부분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 합성고무 그리고 합성수지 그리고 페놀 이렇게 좀 나눠서 보면요. 이게 영업이익률이 좀 잘 나고 있는 상황이죠. 일단 합성고무 같은 경우에도 전 분기 대비해서 54% 증가하는 흐름이고 전년 동기 대비해서도 이만큼이나 오르는데 이게 9년 내 최고치를 기록할 것이다. 4분기 실적이 이렇게 예상되고 있고 합성수지 같은 경우에도 전년 동기 대비해서 1600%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페놀 같은 경우에도 영업이익단에서 흑자 전환이 전년 동기 대비 예상이 되는데 영업이익률로 봤을 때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사상 최대의 영업이익을 기록을 할 것이다라고 이미 세부적으로도 4분기 전망치가 분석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긍정적인 부분이 있는데 그 이유는 또 핵심 소재 쪽에서 잘해주고 있기 때문이죠. 이 고부가 합성수지라고 얘기하고 있는 ABS 마진도 20년 최대치를 기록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이 나타나고요. ABS 마진뿐만 아니라 또 핵심 제품이라고 할 수 있는 BPA, 이 BPA는 자동차 부품 내에 들어가는 그런 부분이죠. 이 마진도 15년 내 최대치를 기록을 하고 있는 상황. 그러니까 핵심 소재 쪽에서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이고, 아세톤 마진도 사상 최고치를 지속 중이다라고 하면서 대부분의 핵심 소재의 가격, 마진이 긍정적이기 때문에 실적이 잘 나왔고 잘 나올 것이고 내년도 그렇다라는 부분입니다. 4분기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2,900억 원 육박해서 영업이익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내년 1분기는요. 사상 최초입니다. 이 3천억 원을 상회할 것이다 라는 전망인데 3,291억 원 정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재 컨센을 116% 상회를 할 것이다 라는 부분인데 4분기는 일단 컨센을 40% 상회할 것으로 보이거든요. 내년도는 더 훨씬 높게 컨센서스를 상회해서 나타날 것으로 예상되고, 여러 가지 핵심 소재를 저희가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또 이 부분을 짚어보면 중국 ABS 가동률이 현재 100% 수준에서 지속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가능성과 더불어서 중국 BPA 가동률도 100% 수준에서 지속적으로 유지되고 있어서 수급 균형, 밸런스의 임계점이 훨씬 넘어가서 앞으로 실적 그리고 이 종목에 대한 그 컨센서스는 지속적으로 높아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 증권사 애널리스트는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부분은 이게 지금 현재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평가되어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저평가의 원인이 금호석유 같은 경우는 아시아나 지분을 일정 부분 갖고 있는 상황인데 감자 이슈가 최근 있었죠. 그런데 어제부로 이제 안건이 주총을 통과하면서 불확실성이 제거됐다라고 얘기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두 번째 불확실성 같은 경우에는 금호리조트 인수전 참여에 대해서도 있습니다. 그런데 언론에 보도된 최초 매각가가 3천억 원으로 알려져 있는데 현재 금호석유의 부채비율 50%와 보유한 현금 그리고 현금성 자산 뭐 이런 여러 가지를 감안하면 재무적인 부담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뭐 배당 확대나 관련 사업의 투자, 여타 주주를 위해서 다른 부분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현명한 선택을 좀 원한다라는 애널의 개인적인 입장이 있었습니다만 두 가지 불확실성에 대해서는 일단 괜찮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금호석유 목표 주가를 상향했거든요. 27만 원으로 올려잡았으니까 이 부분 보시고요. 금호석유에 대한 긍정적인 메리트, 내년 실적 조금 더 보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리온입니다. 두 번째, 11월 잠정 실적이 나왔는데요. 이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건 중국 쪽 매출액이 역성장을 했다라는 부분입니다. 11월 중국 쪽 법인은 좀 좋지 않았구나. 이 부분 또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세부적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국 같은 경우에는요. 전년도 높은 기저 부담이 있었음에도 그럼에도 중요한 거는 신제품 판매가 잘 됐다라는 부분입니다. 반면 감자 작황이 악화됐어요. 그래서 이 감자 단가가 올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원재료율 상승에 대한 부담감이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략적으로 비용 효율화를 했기 때문에 한국은 괜찮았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자, 중국은 좋지 않았거든요. 중국은 뭐 계절성 영향이 있었는데 명절 물량이 전년 동월 대비해서 감소하면서 매출 증가세가 둔화가 됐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원재료 상승, 인센티브, 광고 판촉비 증가로 비용 부담이 발생해서 중국 쪽 좋지 않았다는 거고, 베트남도 비슷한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주요 원재료 단가 인상으로 원가 부담이 발생했다. 그러니까 한국을 제외하고는 뭐 중국과 베트남은 그리 11월 성적이 좋지 않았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봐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앞으로 충분히 상세가 가능할 것이다 라는 부분이거든요. 왜냐하면 시장 지배력 확대, 기초 체력의 변화가 없고 신제품 전략과 채널 구조 효율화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투자 의견을 매수를 유지하겠다라는 부분이고요. 목표 주가 17만 5천 원으로 유지한다라는 부분이라서 이 부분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리온 뭐 11월 성적은 좋지 않았지만 내년 실적 개선 괜찮다라는 부분이고요. 금호석유는 이보다 좋을 수 없다. 내년에 더 좋아질 것이다. 이런 관점이 있었습니다. 오늘 실적단에서 알아봤습니다. 금호석유, 오리온이었습니다. 여의도 타임즈 시간이었습니다.